이가영 선수 지금 이게 첫 지금 우승을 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 약간 지금 약간 뒷땅을 쳤어요.
오, 네. 이런 샷 오늘 없었는데.
뒷땅에 지금 분명히 지금 긴장돼 있고, 네, 지금 뭔가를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아. <laughs>
자, 육 점 차 좀 여유 있는 상황에서 <laughs> 이런 실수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네, 지금 심하게 뒷땅을 쳤어요. <laughs> 아마 아까 십칠 번 버디하고 나서는
이가영 선수의 세 번째 샷입니다.
아, 핀 하이예요.
음. 네.
<laughs> 아까 그 두 번째 샷은
자, 이가영 선수 생애 첫 승을 눈앞에 두고 파퍼트입니다.
오,
오, 네, 이번에도 과감하게 퍼팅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복이 없었는데.
집어, 집어넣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laughs> 네.
마지막 팬 서비스 하려고 했어요. <laughs>
이가영 선수의 마지막 퍼트. 이가영 선수가 드디어 우승을 차지합니다.
우승입니다. <laughs> 생애 첫 승이에요.
네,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나요?
이야.
사 년 만에 생애 첫 승을 차지하는 이가영 선수입니다. 정말 제가 기억하기에 지난해 연장전 가서 패한 경우도 있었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
선두로 출발했던 경기를 마지막에 우승을 놓쳤던 기억도 있죠.
이야, 선수들이 축하해 주죠. 네, 작년도 맥콜 모나파크 대회에서 연장패했어요.
네.
김혜림 선수에게.
그렇죠. 제가 그때 그린에서 지켜봤었는데 돌아서는 이가영 선수의 뒷모습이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
네. 참, 그렇죠. 네.
너무나 축하합니다.
이야,
<laughs> 선수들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축하를 보내주네요.
꽃도 뿌리고, 아, 이가영 선수가 축하해주고.
네. 이가영 선수는 그 어려운 산을 이제 드디어 넘었습니다.
네, 박형경 넘었어요. 참, 언젠가 한번 넘어야 될 산인데 그 산 넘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음. <laughs>
그러나 넘어왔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이가영 선수가 좀 말, 마음이 약한 게 아닌가 했지만 가장 공격적인 플레이어라는 걸 이번 대회에서 보여줬습니다.
네. 어우, 그러니까요.
이 경기 방식이 정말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쳐야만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인데요.
네. 자, 이제 그러니까 그동안에 정말 뭐 마음이 약하다 이런 게 이번 대회 우승으로 이런 새로운 포맷 대회 우승으로 깔끔히 해소시켜버리는 이가영 선수죠.
음. 음. 네. 투어 가장 공격적인 플레이어로 이번 대회 우뚝 올라섰습니다. 나흘 내내 십 점 이상씩 가져가면서 이렇게 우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일 승을 <laughs> 드디어 차지한 이가영 선수죠.
<laughs> 일승.
아우, 지금 뭐 정신이 없을 거예요. 물도 엄청나게 <laughs> 많이 맞았습니다. 이렇게 멀리 익산에 와서 우승을 차지하는 이가영 선수네요.
또 이렇게 많은 갤러리들 앞에서 우승을 합니다.